코스트코에 가서 다른 사람들은 장바구니에 뭐, 뭐, 휴지 뭐 이런 거 들었는데 우리는 막 와인 만들어서 막 딸그락 딸그락 소리 막 옆으로 코너 들라고 그러면 막 딸그락 딸그락 그냥 나 그냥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 아유.
인교진 소이현 채널의 소이현.
인교진입니다.
<laughs>
거봐, 어렵지? 처음에 시작하는 게. 내가 해볼까?
어.
안녕하십니까, 인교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어렵다고?
아니, 이게 구십 년대 감성이 그냥 딱딱하게 이렇게.
<laughs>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유튜브에 트렌드가 다 있잖아.
빰빠밤 빠바바밤
뭐 요새 사람들이 좋아하는 트렌드가 있는데 뭐 당연 아, 뭐, 뭐 hi 뭐 시그널 유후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시그널.
근데 우리는 그냥 옛날 감성으로 가는 거지. 레트로로.
안녕하십니까, 소이현입니다.
유후.
유후.
<laughs> 자, 어 벌써 이제 아 예 그렇죠.
오늘은 <laughs> 너무 나 너무 단도직입적으로 들어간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바로 지금 본인이 할 주제를 본인이 할 주제를 전달받으니까 빨리 해야 돼, 이 사람은.
오늘은 <laughs>
그냥 성격이 그래. 근데 나는 너무 빨리 이걸 들어가면은 좀 싫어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알지? 그 충청도는 직진하지 않아. 이 얘기를 하려고 저 사전에 팔천까지 갔다가 다시 여기로 돌아와야 되는 그런 거랑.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매운 걸 먹자 그랬어, 나한테.
오빠 매운 거 먹을래?
어 그래요 그래요. 근데 요새 좀 더워, 그지? 땀이 나고. 근데 많이 매워? 막 이런, 이렇게 애둘러가지고 가서 어렵게 얘기하는 스타일입니다.
아니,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새 코너를 좀 준비해 봤는데, 월간 인소템이라고 이번 달 안에 산 물건 중에 쇼핑한 아이템 중에 소개시켜주고 싶은 아이템이나 아니면 아, 나 너무 잘 산 것 같아, 아니면 내가 너무 좋아하고 있었던 거를 매달 사는 거일 수도 있고, 그런 걸 좀 소개해주는 코너를 만들어 볼까 해요.
음, 음, 네. 음흠. 음흠. 음. 음. <laughs> 그래서 이게 나와 있었구만. 음. 소이현 씨의 인소템 이번 달
빠밤. <laughs> 아, 부끄럽다.
우리가 마트에서 잘 샀는데 엄청 좋아하는 거야.
<laughs>
맛있다고.
이번에 얘는 코스트코에 가서
그렇지. 코스트코에 가서 다른 사람들은 장바구니에 뭐, 뭐, 휴지 뭐 이런 거 들었는데 우리는 막 와인 만들어서 막 딸그락 딸그락 소리 막 옆으로 코너 들라고 그러면 막 딸그락 딸그락 그냥 나 그냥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 아유. 자, 클라우드베리 와인.
그래도 잘 샀다. <laughs>
코스트코 픽 와인. 산뜻하고 깔끔하고 모든 음식이랑 페어링이 잘 된다는 거. <laughs> 페어링. 아니, 저 안주도 갖고 왔네요. <laughs> 아, 그때 산 안주가 여기 또 있네. 어.
나는 사실 제일 좋아하는 게 어딜 가나 이걸, 이게 있으면 안 사고 못 배기는 스타일.
음.
짜잔. <laughs>
무슨 아이템 중에 생률이 나올 줄이야. 알밥이 나올 줄은 몰랐네. 음.
아니, 난 어디 가서나 생율이 있으면 꼭 집어서 사게 되더라.
음.
얘가 그 자양강장제처럼 면역력이나 약간 이렇게 힘을 돋궈주는데 되게 좋대.
어.
근데 이거에다가 이거 빠밤. 그릭 요거트를 좋아하는데 얘는 안에 딸기랑 같이 들어있어요. 맨 그릭만 먹기 좀 힘든 분들은 딸기랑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맛있거든.
이 생률이 씹어 먹으면 한 세네 알 먹으면 배불러요.
해볼까?
이거 어디서 사? 코스트코에서 사.
이것도 코스트코.
이거는?
얘는 갤러리아 백화점 팝업에서. 근데 거기 자주 해가지고 나 자주 사 먹어.
헐, 헐. 이리 와봐. 밤 하나씩 먹어. 와. 내가 하나씩 꺼내 먹어. 와. 야, 밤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약간 달짝지근하죠?
봐봐. 어, 이 꾸덕꾸덕함 보이시나요? 꾸덕꾸덕함. 얘가 알지? 단백질이랑 칼슘 덩어리인 거.
이게 원래 이렇게 꾸덕꾸덕해.
그럼 그릭은 완전 꾸덕꾸덕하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거. 아,
음. 같이 이렇게 놔서. 음. <laughs> 짜잔. 음. 음. 아, 진짜 맛있어. 음.
아, 이렇게 먹으니까 이게 만약에 치즈라고 보면 여기에 이제 그 약, 그 소스가 묻어 있는 거지. 그래서 딱딱한 치즈를 먹는 느낌? 이거는 안주로 꽤 잘 어울립니다.
진짜 맛있어. 첫 번째 저의 아이템은 와인과 와인 안주였습니다.
음. 네. 진짜 나, 나는 이번 아이템 내가 해, 갖고 왔는데 욕하지 마. 아, 진짜로 욕하지 마. 나 진짜 나, 나 아,
뭔데? 아, no! 아니라고 생각해.
아니야, 나 진짜로 내가 <laughs> 내가 욕하지 말라 그랬잖아.
방금 나 술 두 병 꺼냈거든?
아니 그러니까 아 이거는 내가 어제 그저께 뭐 이 저자랑 아는 사람도 아니고 뭐 출판사랑 관련이 없어 나는 인수템이니까. 근데 내가 어제 교보문고를 갔다가 음식점에 사람이 꽉 차서 기다리다가 어? 하다가 진짜 문득 집어든 책이야. 자, 인플레이션에서 살아남기. <laughs> 자, 네, 인플레이션에서 살아남기.
씁쓸하네.
아니 이만큼 읽었어요, 이만큼.
오, 오빠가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아니 아니야. 아니 꼭 책 안 읽는 사람들이 저렇게 책 읽는다고 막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나는 어, 그때 두 권을 샀는데 교보문고에서.
같이 샀어. 오빠 이 책, 나 이 책.
내가 왜 샀냐면 요새 여러분 좀 자산들 많이 힘드시죠?
<laughs>
근데 뭐 이 사람이 해결해 주진 않아. 이 책이 뭐 해결해 줄 순 없어. 근데 왜 그런 건지, 왜 인플레이션이 좀 일어났는지 이런 걸 대략적으로, 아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뭐 뉴스에서는 물가 폭등 폭등하는데 나 좀 답답하지. 도대체 뭐 왜 그러는 거야 막 그랬는데 아, 나름 요게 조금 해결을 해주더라고.
그만큼 읽고 해결을 봤어?
아, 이제 앞으로 또 이제 해결이 더, 더 되겠지.
<laughs> 나 오빠 분명 이거 읽다가 <laughs> 이런 거 봤는데.
몰라. 그러니까 어쨌든 요까지. <laughs> 아니 뭐 그렇게 됐는데. 자, 저는 일단 이 저는 다른 이 스타일의 슬리퍼는 신지를 못해요. 왜냐면 발가락이 너무 아파.
원래 이게 한국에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 하와이 가면 여행 가면 많이들 사오시는 슬리퍼로 알고 있고.
그치. 근데 이게 어, 너무 편하더라고. 나는 진짜 이게
진짜 편해. 나 저거 색깔별로 다 있어.
쿠션감도 너무 좋고, 그래서 이제 여름이 돼서 더워가지고 하나 샀는데 너무 괜찮아요. 근데 그 같은 편집샵에서 또 이 신발을 산 거야. 이 신발도 되게 편하고 편하네요. 편안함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부인할 수 없는 사십 대 이제 중반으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암...
뭐
그래서 어쨌든
<laughs> 한잔 하자 저거 까서. <laughs> 나는 여름 원피스. 아직 한 번도 입진 않았어.
어우,
보이냐면.
이거는 소이현 씨니까 어울리는 거다.
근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나 원피스에 주머니 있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 이게 살짝 드레시 하면서도 캐주얼 하면서도 색깔도 흔치 않은 소라색이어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아서 여름을 준비하느라고 샀어요. 저 좀 있으면 여행 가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같이 하려고 이걸 주문했어. 나는 그렇게 진주 목걸이가 좋더라. 짜잔.
진짜 진주야?
아니 뭐 그냥 근데 그렇게 싸진 않은데 또 비싸지도 않아. 진짜 진주는 막 몇백씩 하지 않아? 얘는 한 십만 원 중반대?
음, 아, 그렇구나.
안심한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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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한번 해봐, 한번 해봐.
<laughs> 많이 안심한다.
이쁜 거 보게. 아우, 이뻐.
이게 사실 트레이닝에다 해도 예뻐요.
음.
음. 알지? 나처럼 지금 이렇게 트레이닝 바지 입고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봐봐.
오, 되게 이쁘다, 그지?
그냥 서줄게. 빠밤! <laughs> 이렇게 해서 그냥 진주 목걸이만 하나 있을 뿐인데 너무 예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 뭐냐면 화이트 셔츠 내가 좋아하는 거 알죠? 화이트 성애자. 화이트 셔츠를 요만큼 보일랑말랑 보일랑말랑한 <laughs> 그만큼 한 셔츠 두 개를 열고 길이가 되는 진주 목걸이를 해서 팔을 걷고 청바지나 그냥 기본 슬랙스를 신고 운동화를 신는 거 제일 좋아해. 그리고 여자는 뭐라도 하나 꽂아 있으면 예뻐. 잘 어울리는 귀걸이 하나면 일 점 오 배가 얼굴이 예뻐 보인대요. 그래서 마지막 정점을 찍는 게 액세서리이기 때문에 난 액세서리 진짜 좋아하는데 제일 좋아하는 액세서리가 귀걸이, 벨트. 음.
오, 와인색.
요새 이 벨트 유, 좀 굉장히 핫한 벨트입니다. 제가 사진 않았고요. 소이현 씨가 사다 줬습니다. 고마워요. 처음 해봤는데 보니까 할 게 너무 많다. 왜냐면 한 달에 내가 사드리는 게 여러 가지 품목을 다 따지면 진짜 엄청나거든.
먹는 거부터.
근데 딱 진짜 떠오르고 아 이건 탑이다라는 걸 항상 머릿속에 가져, 가져두고 있을게요. 꼭 그걸 추천해 드릴게요. 어.
아, 그리고 혹시나 써봤으면 하는 거 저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이현 씨나 교진 씨가 이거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 라고 추천해 준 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봐서 어 괜찮겠다 싶은 건 써보고 리뷰도 좀 남겨드리고, 아니면 뭐 나는 안 써봤는데 이현 씨가 한번 써보세요 하는 그런 템들 있잖아.
음.
어 이거 나는 안 써봤는데 이현 씨가 한번 써보고 알려주실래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도 괜찮고 같이 공유할 것도 괜찮고, 아니면 제가 더 좋아하는 아이템들을 좀 더 모아서 보여드리는 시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매달 기대해주세요. 월간 인소템 첫 번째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자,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뿅!
뿅!
다음번에 그리고 액세서리 편 꼭 해줘.
그래, 액세서리 편하자. 왜냐면 이 벨트 하나로도 여러 가지를 연출할 수 있고 목걸이 하나로도 여러 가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니까.